그리운 친구 학수야, 무성하던 초록잎이 마지막을 화려하게 불태우는데 우리는 서로 어떻게 늙어가는지 궁금해지는구나. 내가 이곳 미국에 온 지도 벌써 49년이란 세월이 흘러갔구나. 김포공항에 나와 환송해주며 손 흔들던 모습이 눈에 아롱거린다. 내가 힘들고 어려웠던 어린 시절에 지체 않고 달려와 도와준 친구야. 자네가 도와서 혼인 수속을 해준 마누라와 함께 등산 다니며 건강 챙기고 행복하게 잘 살고 있다네. 오늘 마누라와 둘이서 손을 잡고 공원을 걸으면서 너와의 추억을 생각해 보며 먼 하늘을 바라보았다. 너무나 고향 하늘을 닮은 하늘 속에 너의 얼굴을 그려본다. 학수야, 나는 G사운드 색소폰 모임에서 취미생활하며 화려하진 않아도 이곳저곳 봉사활동으로 위문공연을 다니며 즐겁게 생활하고 있어. 젊은 시절에 재미있게 지내던 친구들, 승기 무한이, 영덕세양이 모두 잘 지내고 있겠지. 먼저 하늘나라에 간 영환이도 그립구나. 학수야, 마지막으로 잘 먹고 운동 열심히 하고 마음 편안하게 지내며 우리 만날 때까지 건강하게 지내기를 바란다. 벗재근이가.